네, 문제의 한자 표기 13번 문제 같이 볼게요. この国は主に米を輸出している. 主に米を 뭐 다 중요한데요. 이 나라는 주로 主に죠. 쌀미자죠. 米をしている 였습니다. 出가 조금 우리가 아는 출자, 날출자를 出라고 읽는 걸 알았는데 공교롭게 전부 다 그쵸? 그러면 이 輸라는 단어로 할 수밖에 없겠네요. 이 나라는 쌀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숫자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수라는 걸 예상했다고 하더라도 한자로는 이거가 연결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냥 바깥으로 가져갔다의 뜻이라면 차로 옮기지 않았을까? 차로 옮기지 않았을까를 생각해 보는 거죠. 말로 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앞에 말씀 원자니까요. 이렇게 여러분 두 개씩 가려내시는 거죠. 자, 그러면 둘 다 차예요. 이제 나머지는 느낌인 거죠. <laughs> 느낌인 건데, 자, 옮길 숫자 1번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수라고 하는 단어의 발음이 슈, 슈, 즈 이런 비슷한 발음 아니고 이라고 읽는다는 거에 아주 별표 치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수출인 거죠. 그러면 여러분 이 단어를 이용해서 수입이라고 하면 유니죠. 뉴 길게 유니가 되겠죠. 아주 별표, 빈출 단어입니다. 꼭 체크해 두세요. 자, 그런데 그러면 이제 생각해 볼 것은 이 한자는 여러분, 요 한자는 차가 있는 한자이긴 한데요. 얘는 바퀴 륜자예요. 바퀴 륜자. 그래서 륜자니까 발음은 린이라고 읽거나 아니면 훈독으로 읽으면 와라고 읽어요. 훈독으로는 와, 음으로는 린, 륜자니까요. 여러분 그거 알아요? 손가락에 끼는 바퀴? 그게 뭐예요? 반지인 거죠. 그러면 손가락이 유비예요. 그러면 어떻게 읽어요? 유비, 와 이렇게 읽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요 한자는 다른 단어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반지라는 단어가 N3에서는 중요한 단어에서 유비와 정도 외워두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얘는 여러분 제가 지우기는 했지만 요 한자는 사실은 많이 보시는 한자인 거거든요. 앞에 말씀 언자 나와 있고요. 논할 논자죠. 논쟁, 언론 할 때 론자여서 얘는 발음을 론이라고 읽으면 되고 당연히 뭐 논출 이런 단어는 아예 없는 단어이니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요 단어만 봐두시면 됩니다. 얘는 구별하세요. 차가 붙어져 있는 한자는 바퀴륜, 얘는 논할 론이어서 린, 론 뭐 이렇게 구별해 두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요 한자는 여러분 뭐 비유하다 할 때 유자로 쓰여진 한자인데요. 아직 우리가 외울 건 아니어서 그냥 제거해 놓을게요. 그리고 우리는 수출과 수입은 꼭 기억하자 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면요. 학생들이 요 단어랑 되게 헷갈려 해요. 자, 제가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읽을 수 있나 한번 봐봐요. 입자는 똑같고요. 자, 앞에 있는 한자가 거둘 숫자예요. 그러면 이 아이는 수라는 발음이 나는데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이 거두어 드리는 수입이라는 단어는 뭐라고 발음할까 하는 거죠. 얘도 수였지만 이유라고 읽었고요. 그럼 얘는 어쩌냐는 건데요. 얘는 여러분 슈가 장음이고요. 니우 여전히 장음. 양쪽 장음 발음의 슈뉴와 이쿠라 데스까? 라고 하는 거에서 얘는 수입 수출할 때는 국내 국외로 오고 가는 수입 수출을 말할 때는 유뉴 유슈츠인 거고, 벌어들이는 수입을 이야기할 때는 슈뉴라는 단어를 쓰는 거고, 꼭 구별해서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14번 가볼게요. 아까짱가 하하오야니 다카레테 네무테 이마스 였어요. 그러면 갓난아이가 엄마한테 안겨서 다쿠가 안다, 포옹하다, 다카레루이니까 수동태인 거죠. 안겨서. 그래서 나니나니 이마스, 네무테 이마스. 여러분 느낌 오세요? 잠들어 있습니다 라고 하는 아이죠. 잠들어 있습니다. 자, 선택지 1번에 있는 아이는 잠잘 침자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읽을 때 자다 라고 할 때 네루라고 하고요. 이 네루는 자다의 뜻만 있는 건 아니고 눕다의 뜻도 있어서 네테르라고 이야기하면 누워있다의 해석도 가능한 거죠. 그리고 자다, 양쪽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2번에 있는 아이는 머무를 숙자라고 하고요. 이 아이는 숙자이니까 슈크라고 음으로 읽거나 동사로도 읽을 수 있는데 동사로 야도루, 야도스라고 읽는 것은 1급의 N1에서 나오는 단어에서 N3나 N2에서는 이렇게 동사로 읽지는 않고요. 조금 어렵습니다. 이걸 일단 제외시켜 놓고 대신 이 아이는 여러분 어디서 보셔야 하냐면 숙제에서 보셔야 하는 단어예요. 슈쿠다이 맞죠? 숙자를 슈쿠라고 읽는다. 그 정도 체크할게요. 자, 그리고 3번, 4번은 이제 아, 한자도 구별하라고 하는구나 라는 걸 선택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른쪽에 요 한자들이 다른 거죠. 그쵸? 자, 오른쪽에 줄이 하나 더 가 있는 요 한자는 눈 안자예요. 눈 안자.
얘는 강이라고도 읽고 갱이라고도 읽고, 그리고 또 훈독으로 읽으면 눈알이라고 할 때 마나코라고도 읽는 조금 어려운 아이이고요. 얘는 우리는 동사로는 말하지 않아요. 일단 동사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4번이 이제 잠잘 면, 수면 할 때 쓰는 아이이고, 동사 원형이 네무루가 원형이죠. 네무루이고 잠들다라고 해석합니다. 얘는 그냥 자다, 눕다 이런 거죠. 쟤 뭐해? 하면 타나카 자고 있어. 네테르인 거고, 네무떼 이러는 잠들어 있어 라고 해서 잠들다라는 상태를 표현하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구별하시면 돼요. 네루랑 네무루 구별하시고, 그리고 3번, 4번은 한자 구별인데 얘는 아까 눈 안자니까 아니고, 그리고 답은 4번이다. 여러분 네무루라고 하는 아이는요, 동사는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명사를 조금 더, 명사로 읽을 때 어떻게 음으로 읽는지 같이 한번 외워볼게요. 얘는 여러분 아까 면자라 그랬잖아요. 근데 면인데 맨이라고 읽으면 안 돼요. 이게 포인트예요. 맨이 아니라 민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수면을 취하다 할 때 스이밍오 토르, 이것도 되게 중요한 표현이죠. 스이밍오 토르. 그래서 면자는 음으로 읽으면 민이고 동사로 읽으면 네무르라는 동사로 읽는다. 그리고 3번, 4번은 꼭 구별해 놓기. 거기까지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